오늘은 십이월 구일 시험 기간이다. 어느덧 종강을 일 주 남기고 있다. 취미로 무용을 하는 직장인 대학원생으로 나를 소개했었는데 사실 그보다 더 큰 게 그 사이에 생겼다. 나는 과대다. 대학원 신입생도 겨우 할까 싶었던 내 일상에 그것도 칠십 명이나 되는 경영대학원의 학과 대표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어쩌다 보니 꼬맹이 학과 대표. 나이도 경력도 경험도 조그마한 내가 이 똑똑한 사람들 앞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
지진 미리 대비하고 알아두랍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차차 풀기로 하고 오늘 십이월 구일에는 헉헉거리던 나를 잠시 멈춰 세우고 지금 나의 상태를 가만히 살펴본다. 체력이 확실히 많이 떨어졌음을 느낀다. 나는 지금 초절전 모드다. 생각해보면 나는 사람을 만나는 에너지 그릇 자체가 작다.
왜 눈 오나?
그리고 학과 대표는 계속해서 사람을 만나는 자리이다. 오늘은 학과 대표를 하며 느끼는 점 세 가지를 정리해보고자 한다. 일 번. 고민의 관점이 바뀌었다. 예전에는 나에게 주어진 어떤 태스크를 빠르고 정확하게 해내는 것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어떤 사람들을 어떻게 움직여서 이 일이 되어가게 만들 것인가를 고민한다. 누가 무언가를 잘 하는지, 누가 무언가를 필요로 하고 있는지를 늘 관찰한다. 이러한 측면에서 학교에서도 마케터로 살아가고 있는 느낌이 든다. 회사에서는 외부 고객, 학교에서는 내부 고객과 함께 산다. 가슴 뛰도록 즐거운 일이지만 때론 어디로든 퇴근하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이 번. 나는 부탁하는 걸 어려워한다. 과대는 부탁하는 게 일이다. 지금 보니 그게 전부 같기도 하다. 누구에게 얼마나 잘 부탁하느냐, 이게 관건이다. 이건 지금 이 프로젝트의 속도뿐 아니라 조직의 전체적인 텐션과 분위기를 만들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삼 번. 나는 많은 사람을 커버하기에 섬세하고 예민한 사람이다. 혼자 있을 땐 나를 보고 있는 눈이 나 하나였다. 조용히 있고 싶으면 얼마든 조용히 있으면 되고 숨고 싶으면 언제든 동굴 속에 숨을 수 있었다. 나의 섬세함과 예민함, 나의 장점이기도 나의 단점이기도 한 탐지견 마냥 발달된 감지 센서, 사람의 호흡과 세상의 생각을 진공청소기처럼 숨쉬듯 빨아들인다.
꽃이다. 뭐.
고객의 니즈 파악에 용이하며 꼼꼼한 일 처리가 가능하다.
창의적이며 예술적 감각이 있다.
와, 오늘 진짜 오랜만에 마음 편하게 집에 가는 날.
나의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충족되지 못하면 나는 그때부터 고장난다.
정말 너무 행복하네요.
온갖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거품이 되어 나를 잠식한다. 많은 사람을 상대해야 한다는 건 내가 센싱하는 주파수가 많고 높고 다양해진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나의 상태와 상관없이 시간은 멈추지 않고 계속된다. 나는 그래서 지금 온 힘을 다해 배우고 있다. 때론 센서의 스위치를 꺼두기도 하는 법. 나의 에너지 불씨를 완전히 꺼트리지는 않는 법. 사람들 안에서 나름대로의 행복 에너지를 찾는 법. 도망가지 않는 법. 누군가에게 그냥 기대도 보는 법. 아무것도 되지 않아도 괜찮다 스스로 위안하는 법. 예전에 내가 막연히 두려워했던 나의 모습들이다. 나의 못남이 누군가에게 드러나 보일까 외면했다. 그래서 여우의 신포도처럼 나는 리더는 맞지 않아. 리더가 되지 않을 거야. 미리 선 긋고 스스로에게 기회조차 주지 않았다. 그리고 지금 나는 정확히 내가 어려울 포인트를 직면하고 있다. 내가 생각해서 만들어낸 기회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나에게 주어진 기회, 그리고 이 시간을 나는 떳떳하게 부딪히며 배우고 있다. 나에게 성장은 어쩌면 지금부터이다. 에너지가 넘치는 초기에 일을 해내는 것들은 나에게 사실 어려운 일이 아니다. 그건 내가 원래 탁월하게 잘하는 일이다. 하지만 에너지가 고갈된 이 시점에 숨지 않고 자리를 무던히 지켜내는 것. 이건 나에게 아주 어려운 일이다.
안녕하세요, 여왕님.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에너지 없이 사그러드는 나의 모습을 가만히 보고만 있어야 하는 것.
와, 완전 땀범벅이죠?
그게 내가 깨어야 할 나의 유리막이다.
배 나온 게 아니라 셔츠가 큰 거예요.
나의 한 학기는 정신없이 흘러가고 있다. 때론 유람선 같은 이 배가 선장도 없이 이 큰 바다를 방랑하고 있는 느낌이 든다.
어, 왜 이렇게 뚱뚱해 보이지?
하지만 괜찮다. 장나라 씨가 그랬듯 내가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을 때 온전히 힘을 빼고 그냥 사람들에게 나를 맡겨보는 거다. 때론 뻔뻔하게. 내가 진심을 쏟고 있다는 걸 알아주는 이들이기에 귀하고 감사하다.
오늘도 힘이 부치는 요즘임에도 이들과 함께할 수 있음이, 오늘도 어떠한 배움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 또 한 번의 껍데기를 벗고 나오려는 나의 이 모습이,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사람과 환경과 여건이 그저 모두 감사하다. 입술이 부르틀 정도로 힘들지만 오늘도 난 한 뼘 성장한다.